여성분들은 구두를 자주 신고 다니다 보니까 엄지발가락이 휘어서 무지외반증이 올 수 있는데 이 부분까지도 수술할 때마다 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질병들이 여성분들에게 보험 전문가 보험조각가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보험 네 가지 중 한 개라도 가지고 있다면 함부로 해지하지 마시고요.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보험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우수한 보장과 조건을 가지고 있는 보험들이다 보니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그냥 해지하거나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시게 될 수 있고, 후회하지 않게 보험 때문에 손해보는 일 없도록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지하시면 안되는 보험 첫 번째는 일반 상해 의료비입니다. 일반 상해 의료비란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실비보험의 한 종류인데, 상해 입원 의료비와 상해 통원 의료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실비이고 가입 한도가 삼천, 오천, 일억, 뭐 통원은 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상해로 입원이나 수술을 한다면 일억 한도 내에서 청구 가능하니까 청구가 크다는 게 장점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상해 입원 의료비가 아니라 일반 상해 의료비입니다. 일반 상해 의료비는 가입 한도가 백, 이백, 삼백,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한도가 굉장히 작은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 일억으로 가입 가능한 상해 입원 의료비보다 일반 상해 의료비가 뭐, 뭐가 좋은 거냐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보험의 장점은 예를 들어서 엠알아이를 찍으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병원비가 백오십만 원 나왔어요. 그럼 통원 치료비의 경우 많이 받아봤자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로 한도가 정해져 있고, 나머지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은 오로지 내가 부담해야 하는 금액이지만, 일반 상해 의료비의 장점은 통원과 입원이 한도가 동일하다는 겁니다. 즉 통원으로 백오십만 원을 썼어도 백오십만 원을 실비로 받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여섯 시간 미만 병원에 있으면 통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십에서 삼십만 원 받을 수 있는데, 통원으로 수술비가 천만 원 나왔더라도 일반 상해 의료비는 천만 원 받는 게 가능하고, 상해 입원 의료비였다면 구백칠십에서 구백팔십만 원이 내가 부담해야 하는 금액이 됩니다. 현재 사 세대 실비라면 최대 이십까지 받겠죠. 그러니까 이건 이천구 년 팔월 이전 가입한 일반 상해 의료비에서만 가능한 내용이므로 굉장한 혜택이죠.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 부분 꼭 체크해 두셨다가 잘 이용하시길 바라고요. 혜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무엇이 있냐면 이천삼 년 구월 삼십일까지 가입한 일반 상해 의료비의 경우 교통사고와 산재사고에 대한 치료비를 백 퍼센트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실비로는 교통사고에 대해서 보장 못 받는다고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삼 년 구월 삼십일까지 가입한 일반 상해 의료비는 일반 상해 의료비에서도 백 퍼센트로 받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 보험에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대 과실이면 상대방 자동차 보험에서 받을 거고요.
즉 중복으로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깜짝 놀라신 분들 계실 텐데 이거는 다 사실이고요. 교통사고 말고도 산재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는 비용은 없겠죠. 과거 일 세대 실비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기 부담 비율이 영 퍼센트거든요. 백 퍼센트 다 실비로 처리가 가능하고 내 실비로도 받고 자동차 보험으로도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시월부터 이천팔 년 팔월 이전까지 가입한 일반 상해 의료비는 교통사고와 산재사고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오십 퍼센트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자동차 보험과 중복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내가 삼 년 이내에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다, 산재사고가 난 적이 있다, 그리고 내가 가진 보험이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가입한 일반 상해 의료비다. 그럼 청구기간 삼 년 지나가기 전에 얼른 청구해서 보험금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청구기간은 이 년이 아닌 삼 년이니까 이것도 꼭 체크하시고요. 또 다른 장점도 존재하는데 무엇이냐면 첫 번째 장점은 상해로 인한 치료라면 한방치료 및 치과치료, 비급여가 보장 대상입니다. 실손의료비는 한방, 치과치료는 보장이 아예 안 되거나 비급여를 제외한 급여만 지급 처리되지만 일반 상해 의료비는 첩약, 임플란트 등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장점은 팔걸이, 목발, 의족 등의 보조기가 보장 대상이고요. 팔걸이, 목발은 물론 상해사고로 인한 고가 보조기 구입대가 보장 대상에 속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상급 병실 차액이 보장 대상이고요. 병실 사정이 불가피한 경우 의사소견이 있는 경우에 칠 일 동안 상급 병실 차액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데 단점은 없냐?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백 퍼센트 보장하다 보니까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싸다는 게 단점이 될 수 있고요. 보장기간이 한 사고당 백팔십 일간만 보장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치료를 하게 된다면 안 좋을 수 있고, 한도 금액이 최대 천이기 때문에 혹여나 천만 원이 넘어가는 치료를 한다면 한도가 모자랄 수도 있다는 게 단점이겠습니다. 그래도 보장 내용으로만 따진다면 매우 좋은 건 틀림없고 현재 실비에선 안되는 영역들까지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에 대한 부담이 적다면 유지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두 번째는 이천팔 년 이전에 가입한 암보험인데요. 보시다시피 암 진단비 약관인데 십이 번 갑상샘 및 기타 내분비샘의 악성 신생물 씨 칠십삼 코드가 약관에 포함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갑상선암을 일반암으로 받을 수 있었다는 뜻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재 암보험 가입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사암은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밖에 가입을 못하고요. 암 진단비가 오천만 원이면 유사암은 천만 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갑상선암이 현재 일반암이 아닌 유사암으로 분류되어 있죠.
그러니까 갑상선암을 삼천만 원 받고 싶으면 암 진단비를 일억 오천 가입하셔야 하고, 갑상선암을 사천만 원 받고 싶으면 암 진단비를 이억 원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 이전 암보험은 갑상선암을 일반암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했고요. 갑상선암은 남자 여자 통합 일 위 암에 속하는 암이기 때문에 갑상선암이 일반암으로 가입된 옛날 보험은 고대 유물보험이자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내 암보험도 갑상선암이 일반암에 속한다 하시는 분들은 잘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 세 번째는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일 년까지 판매하였던 유명 생명보험사의 여성보험입니다. 해당 보험이 판매하던 시기만 하더라도 요실금 수술이라는 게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 수술이었고 간단한 수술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요실금 수술은 이십, 삼십 분 정도로 짧은 시간 내에 수술이 이루어지고요. 과거와 달리 이젠 국민건강보험도 적용되므로 부담이 적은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술 기법들과 건강보험들이 적용되기 전에 출시가 되다 보니 요실금 수술 시 수술 일 회당 오백만 원 받을 수 있었습니다. 수술할 때마다요. 요실금 수술뿐만 아니라 여성분들은 관절염도 해당되고 요로결석도 해당되고 갑상선 결절도 해당되고 고혈압도 해당되고 당뇨도 해당되고 위궤양도 해당되고, 여성분들은 구두를 자주 신고 다니다 보니까 엄지발가락이 휘어서 무지외반증이 올 수 있는데 이 부분까지도 수술할 때마다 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질병들이 여성분들에게 자주 생길 수 있는 질병들이고, 그런데 오백만 원씩 받을 수 있다 보니까 해당 보험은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되고 잘 유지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보니까 해지하시는 케이스를 종종 보긴 하는데요. 해지하시는 방법보단 납입한 지 오래된 보험은 해지 환급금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약관 대출로 급한 부분을 해결하시고 유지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다음 네 번째, 해지하시면 안되는 보험은 이천구 년 팔월 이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입니다. 과거에는 자기부담금이 이만 원이라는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는 대물 자기부담금이 이십만 원에 누수는 오십만 원인데 악용하는 사례들이 있다 보니까 자기부담금이 현재는 커졌지만 과거에는 이만 원밖에 안 했었습니다. 게다가 요즘 배상 책임은 삼 년 갱신, 십 년 갱신 이런 식으로 갱신형으로 가입을 하셔야 하는데 과거에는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럼 이십 년만 내고도 구십 세, 백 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었고요.
그래서 배상 책임 특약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타인에게 인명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준 경우 법률상 배상 책임에 따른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인데, 카페에서 커피를 받아오다가 타인에게 쏟아서 뭐 화상 피해를 준다거나 노트북에 쏟아서 노트북을 고장낸다거나 하는 사고도 한 사고당 일억 한도 내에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걷다가 상대방과 부딪혀서 뭐 피해를 준다거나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타인과 부딪혀서 상대방이 뭐 뇌진탕 피해를 입는다든지 이런 경우도 배상 책임으로 처리가 가능하고요. 자녀가 학교에서 야구를 하다가 지나가던 행인에게 실수로 공을 맞춰서 피해를 준다든지 나의 반려견이 지나가는 행인을 물었다든지 하는 경우 등 다 배상 책임으로 처리가 가능하고요. 나뿐만이 아니라 내 배우자도 포함되고 나의 자녀도 피보험자 대상이 되고 본인 및 팔촌인의 혈족까지 포함해서 보장하므로 꼭 필요한 필수 보험이자 한 사람당 한 개만 가입 가능한 특약입니다. 이러한 필수 특약을 비갱신으로 가입을 하셨다면 잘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은 이천사 년 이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일, 삼 종 수술비입니다. 일, 삼 종 수술비는 큰 수술이면 삼 종, 작은 수술이면 일 종 이런 식으로 지급하는데, 현재 판매 중인 일에서 오 종 수술비, 일에서 칠 종, 팔 종, 구 종 수술비보다 먼저 판매되었다가 현재는 판매 중지된 특약입니다. 해당 특약의 장점으로는 치조골 이식 수술 시 이 종으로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뿌리 역할을 하는 임플란트의 고정체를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잇몸뼈가 충분히 있어야 하는데, 치조골이 흡수된 부위에서는 이러한 역할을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나무를 심을 땅에 흙이 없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선 잇몸뼈를 채워주는 치조골 이식 수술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 부분을 일, 삼 종 수술비에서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판매 중인 종수술비는 이렇게 치은, 치근, 치조골, 임플란트 등의 치과 처치 및 수술에 수반하는 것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 삼 종 수술비에서는 이러한 문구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제왕절개 수술이라든지 치질 수술이라든지 뭐 백내장 수술이라든지 요즘은 수술해봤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소액으로 받을 걸 일, 삼 종 수술비에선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최대 한도가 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큰 수술을 할 땐 요즘 수술비보단 한도가 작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자잘한 수술비나 치과 치료 등은 일, 삼 종 수술비가 매우 유리하기 때문에 잘 유지하셔서 혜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은 이천십삼 년 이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일 세대 실비와 이 세대 실비입니다. 일 세대 실비는 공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한 실비이고 이 세대 실비 중에서도 십삼 년 일월 이전에 가입한 초기 이 세대 실비는 해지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아랫줄에 보이는 재가입 주기를 보셔야 되는데요. 일 세대 실비는 재가입 주기가 없기 때문에 칠십 세, 팔십 세 내가 원하는 나이까지 계속 일 세대 실비를 유지할 수 있고 초기 이 세대 실비도 마찬가지로 재가입 주기가 없으므로 팔십 세, 구십 세 등 내가 원하는 나이까지 계속 유지하는 게 가능합니다. 일 세대 실비는 백 퍼센트 보장하고 이 세대 실비는 구십 퍼센트 보장하고요. 보장이 워낙 좋은데 재가입 주기도 없다 보니 절대 해지하면 안 되겠습니다. 요즘 판매 중인 사 세대 실비는 재가입 주기가 오 년이고 자기부담 비중도 삼십 퍼센트인데 하지만 일 세대 실비와 초기 이 세대 실비 가입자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인 거죠. 삼 세대 실비는 십오 년 뒤 재가입 주기가 있으므로 이십 년도 일월에 삼 세대 실비를 가입했다면 삼십오 년 일월에 자동적으로 그 당시 존재하는 육 세대, 칠 세대 실비 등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지금도 현재 오 세대 실비는 자기부담금이 오십 퍼센트가 된다. 가입 한도가 천만 원으로 줄어든다. 말이 많은데 일 세대, 이 세대 초기 가입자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단점은 없는 거냐? 단점도 있습니다. 오 년마다 삼 년마다 보험료가 갱신되기 때문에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유지를 못하겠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유지하기가 버거울 정도로 보험료가 인상되었다면 그때 가서 계약 전환을 통해서 사 세대 실비로 바꾸면 되는 거지 부담이 안 되신다고 하면 계속해서 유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해지하시게 되면 실비보험 가입하실 때 청구 이력 등을 보다 보니 가입하기가 워낙 까다로운데요. 하지만 계약 전환은 일 년 이내 정신과 이력만 체크를 하고 쉽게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과거 옛날 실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대한 유지를 하시다가 보험료가 부담되면 해지하는 게 아니라 계약 전환을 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에 판매했던 유사암 진단비입니다. 해당 시기에는 유사암 진단비를 일반암과 동일하게 일 대일 비율로 가입할 수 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암 진단비가 삼천이면 유사암도 삼천, 일반암이 오천이면 유사암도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가입이 가능했고 일반암 백만 원 가입하고 유사암만 이천만 원을 가입하는 등 여러 가지 플랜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여러 회사를 다 가입해서 유사암만 일억 받는 플랜 등이 가능했었고 이때 워낙 유사암 플랜으로 서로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 이천이십이 년도를 끝으로 유사암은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만 가입 가능한 조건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혹시나 이때 암보험을 가입하셔서 유사암을 오천만 원, 칠천만 원, 일억 원 이렇게 가입하신 분들은 해지하지 마시고 유사암 플랜 잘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갑상선암은 유사암에 속하는 암으로서 남녀 통합 일 위 암에 속하기 때문에 유사암 가입 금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은 저축 재테크가 아니라 불확실성에 대한 위험을 대비하기 위함이고 최소한의 안전장치다. 이 내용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보험은 휴대폰 요금처럼 소비 지출로 계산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과하게 준비하실 이유가 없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 보험 조각가에서는 보험 가입하실 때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삼십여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도움 드리고 있고요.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컨설팅, 전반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상담 신청 링크 걸어놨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